구독자님들 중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로또용지 풍수비방 하시어 로또에 당첨되셨다고 연락을 많이 주십니다. 특히 그 중에서는 이 등과 삼 등 동시에 당첨된 분도 계시는데요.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잔뜩 기뻐하시는 목소리를 들으니 저도 모르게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로또 용지를 이용한 풍수비방 잘 따라하신다면 다음번 당첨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될 테니 꼭 끝까지 보시고 그대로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 테니 집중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로또 일 등의 꿈을 갖고 매주 로또 하나씩 구매하십니다. 하지만 일 등은커녕 오 등에도 당첨되지 않아 로또 용지를 쓰레기통에 버리시는데요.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이제부터는 로또 용지 절대 버리시면 안 됩니다. 로또 용지를 어떻게 다루고 어떻게 보관하느냐가 바로 여러분의 재물복을 결정하니까요. 실제로 로또 용지와 재물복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기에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 잘 들으시고 이제부터는 로또 용지 그냥 버리지 마시고 꼭 재물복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영상 뒤쪽에는 로또 일 등 당첨자들이 당첨되기 전에 꿨던 꿈과 대운이 찾아올 때의 전조 증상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로또 용지를 이용해 재물복을 얻는 방법 첫 번째, 로또 용지를 복주머니에 넣어 보관하세요. 여러분, 로또 용지를 자세히 살펴보세요. 어떤 그림이 보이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복주머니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로또 용지와 복주머니는 관련성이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죠. 복주머니는 앞면에 한자로 복이 쓰여 있죠. 그만큼 두기만 하면 복이 절로 찾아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복주머니를 이용해서 가게 매출 상승을 달성했고 재물운이 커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복을 가져다 주는 복주머니에 재물과 돈을 상징하는 로또 용지를 넣어 보관하면 재물운 상승은 물론이고 로또 당첨 확률도 올라갑니다. 당첨된 구독자분들도 전부 로또 용지를 복주머니에 넣어 보관하셨습니다. 복주머니와 로또 용지의 궁합을 천천히 생각해보니 복주머니가 실제로 복을 가져다주고 간절히 원하는 마음을 하늘이 들으시어 로또 당첨이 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따라서 여러분, 이제부터 로또를 구매하신 다음 복주머니에 넣어 보관해보세요. 그런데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복주머니에 넣는 로또 용지는 이미 당첨자 발표가 나서 날짜가 지난 용지를 넣으셔야 합니다. 당첨자 발표가 나기 전에 용지는 책 사이에 보관하시고 발표가 난 후에 용지는 복주머니에 보관하세요. 로또 용지를 이용해 재물복을 얻는 방법 두 번째, 책 사이에 보관하세요. 로또 용지는 아무리 잘 보관해도 조금씩 구겨지기 마련입니다. 그럼 어떻게 보관해야 구겨지지도 않고 재물복을 두 배로 얻어갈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책 사이에 반듯하게 보관하면 됩니다. 그런데 책 사이에 보관하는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로또 일 등에 당첨되면 수십억의 금액을 받죠. 거액의 돈을 수령하는데 거액의 돈은 눈에 보이지 않는 재물이고 이는 재물이 땅속에 숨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즉 이는 목과 흙의 기운을 뜻합니다. 그런데 책도 종이로 만들어졌고 종이는 바로 나무로 만드는 것이죠. 그리하여 책과 로또 용지는 아주 최상의 궁합이라 하는 것입니다. 로또 용지를 끼운 책을 집안 책장에 넣어두시거나 외출 시 가방에 항상 들고 다니신다면 이런 행동 하나하나가 여러분에게 재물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일 등 당첨자들이 당첨 인터뷰 시 로또 용지를 책에 끼워서 다녔다고 하죠. 여러분도 이번 주부터는 로또 용지를 책에 꼭 끼워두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책 사이에 끼워두는 로또 용지는 아직 당첨번호 발표하기 전에 용지를 끼워야 합니다. 이미 날짜가 지난 용지를 끼우면 소용없으니 필히 주의하세요. 로또 용지를 이용해 재물복을 얻는 방법 세 번째, 절대 접지 마세요. 여러분, 이런 속설이 있죠. 절대 돈을 접거나 구기지 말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돈을 절대 접지 않으시려고 장지갑을 구매해 사용하십니다. 돈이 구겨진다는 것은 재물을 억압한다는 의미이며 들어올 재물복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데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지폐를 꾸깃꾸깃 접어서 주머니에 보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렇게 돈을 보관하면 절대 안 됩니다. 로또 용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은 아니지만 로또 용지는 그 자체로 재물로 취급합니다. 당첨되기만 한다면 돈과 교환되는 물건이기 때문이지요. 따라서 로또 용지를 구겨서 주머니 등에 보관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로또 용지를 접는다는 것은 당첨될 번호도 비껴가게 할 수 있으며 그 자체로 재물복이 싹 말라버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로또는 구매하시고 받은 용지는 절대 접지 마시기 바랍니다. 로또 용지를 이용해 재물복을 얻는 방법 네 번째, 용지를 꼭 버리지 마시고 차곡차곡 모아두세요. 로또 용지를 버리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로또 용지를 버리는 것은 재물복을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당첨되지 않는다고 해도 홧김에 로또 용지를 버리는 것은 재물을 걷어 차는 행위이지요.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지요? 로또 용지도 돈과 같은 속성을 가졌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이제부터는 절대 로또 용지를 버리지 말고 차곡차곡 모아두세요. 이때 모으는 방법은 상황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용지를 접지 마시고 곧게 펴신 채로 서랍에 순서대로 쌓아 두셔도 되고요. 또는 지갑에 여유 공간이 있으시다면 지갑에 보관하셔도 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지갑은 돈이 머무는 공간, 즉 돈의 집입니다. 로또 용지 이제부터는 절대 버리지 말고 꼭 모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로또 일 등 당첨자들이 당첨되기 전에 꿨던 꿈을 알려드릴 테니 잘 들으시고 혹시 이런 꿈을 꾸셨다면 당장 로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로또 당첨자들이 꾼 꿈 첫 번째는 깊고 넓은 물을 마주하는 꿈입니다. 즉 물이 나오는 꿈인데요. 풍수에서 물은 풍요와 부와 행운의 상징입니다. 만약 꿈 속에서 바닷물에 둥둥 떠다니는 모습을 보셨다면 곧 큰 재물이 찾아올 예지몽 중 하나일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재물은 로또 일 등 당첨을 뜻하겠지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물을 멀리서만 바라보면 안 되고 적어도 손을 내밀어 더 가까이 다가가야 합니다. 가장 훌륭한 꿈은 물속에서 휴양을 즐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물속에 크고 아름다운 물고기, 특히 잉어가 놀고 있다면 이 꿈은 더욱 확실한 대박 재물운을 암시합니다. 잉어의 비늘과 동작이 화려하며 함께 수영하거나 잉어에게 먹이를 주는 꿈이라면 그날은 특별한 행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런 꿈을 꿨더라면 무조건 로또를 사야 합니다. 하지만 만약 물이 어둡고 탁한 물이거나 물에 들어가지 못했거나 물의 규모가 작다면 좋은 전조가 아닐 수 있습니다. 또한 큰 물고기가 다가와 나를 피한다면 아직 재물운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은 것이겠죠. 다음에 같은 꿈을 꾸신다면 함께 놀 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로또 당첨자들이 꾼 꿈 두 번째는 하늘을 나는 꿈입니다. 꿈에서 상쾌하고 기분 좋은 느낌으로 하늘을 날며 여러 곳을 구경하는 특별한 경험을 즐긴다면 그날은 무조건 로또를 구매하셔야 합니다. 앞서 소개한 꿈들을 포함하여 가장 꾸기 어려운 꿈 중 하나로 소망한 것들이 이루어지는 특별한 꿈입니다. 돈을 벌고 싶다면 돈을 벌게 되고, 승진을 원한다면 승진을 이루게 되며, 합격을 원한다면 합격을 이뤄주는 매우 좋은 꿈입니다. 하늘은 임금과 천운, 절대자 세계를 의미하므로 그곳을 자유롭게 날아다녔다는 것은 모든 기운을 받았다고 해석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꿈의 마무리가 착지에 실패하여 다치거나 부상을 입는다면 오히려 좋지 않은 꿈으로 여겨집니다. 기분 좋게 착지하거나 날고 있는 중에 깨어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만약 꿈속에서 용, 두꺼비, 공작, 호랑이 등을 타고 날았다면 앞서 설명한 꿈보다 더 큰 재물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되므로 일상에서의 노력과 기운을 집중하여 받아들이시길 권합니다. 로또 당첨자들이 꾼 꿈 세 번째는 피가 솟구치는 꿈입니다. 이런 꿈은 매우 길운의 징조로 여겨집니다. 꿈에서 피를 보는 것은 긍정적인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피가 솟구칠수록 큰 재물이 찾아온다는 해석이 있으며 가장 이상적인 상황은 자신이 죽는 것처럼 느끼다가 깨어나는 것입니다. 이 꿈은 현재의 어려운 상황에서 벗어나고 새로운 변화로 부와 번영을 맞이하게 될 것을 시사합니다. 피가 솟구치며 죽는다는 것은 지금의 어려운 삶에서 탈피하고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이 꿈은 엄청난 길운의 전조로 해석되므로 만약 이 꿈을 꾸셨다면 재물이 찾아올 때에 그에 대한 준비를 강화하시기를 권합니다. 다만 피가 솟구치더라도 지혈을 한다거나 구급차에 실려간다거나 치료를 받아 회복한다면 이는 재물운과 연결되지 않는 꿈이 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외에도 큰 불이 나는 꿈, 똥꿈, 조상님이 나오는 꿈 등이 있으니 예전에 올린 제 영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운이 찾아오기 전에는 시련과 고난이 먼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갑자기 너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찾아온다고 절대 좌절하지 마세요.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정신 차리셔야 합니다. 하늘은 대운을 아무에게나 주시지 않습니다. 먼저 시련과 좌절을 겪게 한 다음에 그것을 이겨내는 사람에게만 대운과 재물을 허락하시지요. 따라서 만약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고 힘드셔도 꾹 참고 버티셔야 합니다. 먹구름 뒤에는 화창한 해가 뜨기 마련입니다. 이는 세상의 이치이며 고난 뒤에 복이 찾아오는 것을 꼭 명심하세요. 항상 매사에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올바른 태도로 살아가시는 것이 운을 내 것으로 만드는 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로또 용지로 재물운을 가져오는 방법과 일 등 당첨자들이 꿨던 꿈을 알려드렸는데요. 반드시 실천하시어 로또 일 등 당첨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풍수비방 열심히 하시고 덕을 쌓으신다면 틀림없이 인생의 꽃 필 날이 올 것입니다. 팍팍한 삶이 해결되고 좋은 날이 올 것이니 끝까지 믿음을 버리지 말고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세요. 아래 제품들 클릭하시면 선생님들 기도가 들어간 풍수 비방용품 구매 가능하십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모두 모두 부자 되세요.